해야 돼. 너 뭐야?
안녕하세요. 장미데이시에요. 오늘 인생게임 또 해볼 거예요.
에?
<laughs> 인생게임.
에?
<laughs> 지금 옆에는 티알 라이언님이 계십니다.
에?
<laughs>
에이! 아야야야!
아, 너무 웃겨요.
에?
<laughs> 아니, 어떻게.
아이!
아, 진짜.
아니,
이번에는 졸업생하기로 이 축구하기로 플레이해 볼게요.
난 벌레 왕 정말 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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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,
이렇게 분유를 먹어줘야 이게 인생의 친밀도 그런 게 올라가요.
창, 창, 창.
놀아도 줘야 되고 쭉 이렇게
아 진짜 누구 거야? 누구의 매트리스?
축구로 뻥 한번 차주고 축구를 이렇게 해줄게요. 아, 축구, 아, 축구 못 먹었어. 아, 진짜. 아, 축구 여러분 못 먹었어요. 아, 후회가 되네. 갑자기 지금 와서. 하, 이성적이면 축구를 할 수는 없는데.
야, 경찰 되면은 그 되려면은 축구공도 많이 먹어야 되는데.
왜?
어, 경찰인가? 아니네, 회사원이네.
회사원이야, 바보야.
아니, 나 그냥 바보란다.
어쩔래요? 티알 라이언님.
이쪽에 치안 라이언이지. 응, 난 채널 없거든.
네, 이쪽에 이렇게 티알 라이언님이라고 있잖아요. 아니, 어디서 발피임이야?
나 채널 진짜 없어. 내, 내, 내 채널이라고 써있긴 하지만 난, <clears throat> 난 동, 난 동영상을 아예 올리지 않는 사람이라고.
아니, 그러면 동영상을 올리든가요, 이 아저씨야.
말.
아, 진짜. 아니, 도대체 뭐라는 건지 모르. 아, 여러분 받았어요. 아, 대박. 근데 사귄 지 일 초 만에, 사귄 지 일 초 만에 결혼하네.
뭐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넘겼잖아.
아니, 원래 제가 이렇게 축구선수가 되고 싶었는데
왜 라이브 물음표 방송이라고 적습니까?
라이브가 아닌데 라이브라고 했어요. <laughs>
난 이 노래나 들어야지.
난 닐로의 디나오다 노래가 좋더라고요. 님은요?
뿌띠어브 노래 들을 건데.
누구 노래요?
뿌띠어브 노래.
뿌띠어브 노래다. 아, 좋아 싫어해. 그것도 좋은데. 이렇게 돈을 벌었습니다, 여러분.
영상 방.
아, 나 진짜 여러분. 아, 진짜 티알 라이언 진짜. 아, 진짜. 아니, 티알 라이언님 그 음악 좀 꺼주시면 안 될까요? 비지엠인데요. 아, 진짜. 이게 시계를 먹으면 안 돼요. 이렇게 빵을 담아주고. 어, 이제 점프가 안 돼요. 이렇게 노년기에 하트가 다 떨어졌을 때는.
헤이, 요.
게다가 루비도 모을 수가 없어요. 아니, 이제 보석. 이렇게 벽에 모나리자 그림이 걸려 있습니다. 부자긴 부잔가 보네.
나리다.
아, 나 진짜 조용히 해요. 티알 라이언이 어디서 동영상도 안 올린 주제에 이렇게 유가족이 있습니다.
미라다. 야, 이거 봐.
그는 은퇴 후 부유한 주부로 살았다.
헤이!
축구를 자주 했고 친구들과는 거리를 뒀으며 좋은 남편이자 좋은 아버지였다.
헤이!
그는 사람들이 얼음같이 차가운 사람이라고 얘기했다. 그는
지금 배그 안 된다고 해.
내 삶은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갔어. 푼 돈이지만 저 사람에겐 한 끼 식사는 되었을 거야. 내 집은 날 항상 반겨주는 듯 했어. 아무리 바빠도 아침은 꼭 먹고 가라는 말 귀찮았는데 내가 그 말을 하게 되더구나. 아니 근데 왜 남자가 없, 남자만 없을까요? <laughs> 여자가 없어. 이렇게 인생이 끝이 났습니다. 아, 뭔가 뒷맛이 씁쓸한 게, 아, 이게 뭔가 그 축구선수 되고 싶었는데 솔직히. 아니 근데 왜, 왜 하필 그거를 했냐고요. 아, 진짜.
뭐지 저게?
어쨌든 오늘은 녹화 끌게요. 안녕.